국가와 국가의 관계, 또 국민과 국민의 관계, 즉 일본 국민과 한국 국민의 관계, 현실을 장악하고 있는 일본 현실 정치와 또 한국 현실 정치의 관계는 구분돼야 된다라고 생각합니다. 그래서 역사 문제라든지 또는 영토 문제와 같은 이런 주제들은 단호해야 되겠죠. 또 한편으로는 사회 경제적인 교류 협력은 계속 확대 강화하는 것이 양국 국민에게, 양 국가에게 모두 이익이 된다는 것입니다.
제가 차기 정부를 <clears throat> 맡게 되면 한일 관계를 풀어 미래지향적인 한일 관계로 열어가고자 합니다. 저는 한일 양국 지도자의 셔틀 외교 채널을 조속히 열고자 합니다. 국민을 친일과 반일로 갈라 한일 관계를 과거에 묶어두는